가정주부? 바리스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조명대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피아노도 있고.
공연기획자?
피아노 어떤 피아노래?
레스토랑 대표? 전문연주인? 현악 앙상블 I-신포니에타의 단장, 콘서트하우스 현의 대표, 팔방미인 조화현 씨를 만나보자.
오늘의 일과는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은 출근해서 일단 업무 일정을 쭉 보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13분 저희 콘서트하우스 현에 모임 예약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 매니저님이랑 그 음식이랑 모임에 대해서 좀 의논하고 점검도 좀 하고요. 그리고 저희 내일 공연이 있고 이번 주에 공연이 3번이 있어요. 올라가세요? 네. 몇 층 눌러드릴까요?
오늘도 바쁜 일정을 소화해낼 조화현 단장은 누구보다 먼저 콘서트하우스 현의 아침을 연다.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하고 테이블보를 세팅하는 손길이 분주하다.
일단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일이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예쁜 공간을 만들고 꾸미고 세팅하는 것 자체가 제가 늘 굉장히 좋아서 하고 싶어하는 일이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 그 막내가 다림질 하는 걸 굉장히 잘해요. 근데 저희 식사할 때마다 하얀 천 아까 그 테이블보를 깔거든요. 그러면은 손님이 가시자마자 그거 바로 빨아요. 빨고 다려놓고. 그러니까 제가 다리거나 우리 막내가 다리면 그거 다려서 아침에 오면 그거 깔고 그 위에 꽃을 올려놓고 뭐 촛불 켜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오늘도 예약 손님이 있어서 테이블 세팅부터 하고 나면 굉장히 기분이 좋고, 그리고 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직원들하고 같이 그 업무 시작할 때 굉장히 안에 공간 보시면 예쁘잖아요. 마음도 상쾌하고, 예, 그래서 직접 해요. 생일 파티, 동호회 모임, 밴드 모임, 총 파티 및 세미나 등 신나게
안쪽도 한번.
얼마 전 오픈한 콘서트하우스 현.
기획해 드립니다.
복합 문화 공간인 이곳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조화현 단장은 자그마한 것까지 꼼꼼히 살핀다.
그리고 애프터눈 티, 아줌마들의 수다 모임을 만들어 드립니다. 뭐 행복한 수다 모임을 만들어 드립니다.
네. 서포트하는 입장에서 어렵고 배우는 입장에서 어렵고 불편한 점이 있지만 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저의 뭐 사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챙겨주시고.
오늘은 손님들도 계시니까 맛있는 점심 드세요.
함께 일하는 식구들과의 즐거운 커뮤니케이션도 놓치지 않는다.
제가 살짝 봤는데 처음 보는 메뉴 이름이에요, 저는.
뭐?
네.
일단 여기 오면은 그냥 무작정 행복하고 무작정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공연 보면 공연 볼 때 행복하고 즐거웠으면 좋겠고, 또 같이 감동할 수 있을 땐 같이 감동했으면 좋겠고, 음식 맛있는 거 드셨을 때는 맛있다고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여기 여기 어떻게 같이 고쳐서 여기를 어떻게 합시다 하셨을 때는 저희가 그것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 누구나 와서 편안하게 편안해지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녁 예약 손님들을 위해 직접 꽃병을 꾸미고 와인 잔을 챙기는 것 또한 조화현 단장의 몫.
그거는 주문해야 되시고 저희 주소.
단장으로서 먼저 도착한 손님들에게 i-신포니에타의 각종 공연 홍보물을 소개하는 일도 잊지 않는다.
네, 아유 죄송합니다.
찰칵찰칵 만족스러운 얼굴로 예쁘게 세팅된 음식들을 찍는 손님들. 조화현 단장은 음식과 와인을 직접 준비하며 콘서트하우스를 찾은 손님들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저희 와인 안주인데
접시에 예쁘게 담긴 음식을 다시 한번 찰칵. 화기애애한 저녁 식사가 시작된다. 즐거운 저녁 식사와 클래식의 대중화를 위해 조화현 단장이 피아노 앞에 앉았다. 단장의 잔잔한 피아노 연주로 콘서트하우스 현에서의 저녁 식사는 더 맛있어진다.
눈높이 같아요. 서로 같이 공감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게 그게 가장 적합한 부분인 것 같은데, 제가 하는 클래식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주 어려운 악보를 갖고 차이코프스키나 베토벤이나 이런 곡들을 연주하면은 지금도 아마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는 그런 클래식들이 아니면 굉장히 어렵다고 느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관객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해설을 해주고 이거는 어떻게 해서 작곡이 됐고 그 작곡가는 어떤 내면적인 게 있었고 또 그 작가의 사생활이 어떻고 이런 거 속속들이 알려주고 들려주면 사람들이 굉장히 공감대를 형성하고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클래식은 소통할 수 있는 거, 대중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예, 분위기는 어떤가요?
내 앞에 보면 좀 칙칙한데.
황홀해요.
네, 사장님은?
<laughs> 죽여줘요.
와인 한 병 더 드리니까.
와인 한 병 더? 이렇게 퍼주셔도 되는 건가요, 단장님?
오늘은 인천에 상담하시는 분들 그런 모임이세요. 그리고 지금 오신 분들 중에 회장님과 전 회장님이 제가 아는 지인들이고, 그래서 특별히 더 좀 신경, <laughs> 원래 누가 오셔도 신경을 쓰지만 오늘은 조금 더 신경을 썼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저희 여기 처음 오시고 아이신포니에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조금 더 즐겁게 오시라고 신경을 썼어요. 네.
지금 좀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더 힘드시잖아요. 오늘 하루 종일 기다리고 지치시고. <laughs> 근데 저는 지금은 잠깐 브레이크 타임이지만 조금 있다가 또 이제 힘이 나요. 그리고 음식 드시고 나서 즐거웠다 그러고 여기 좋다고 그러고 이런 소리 들으면 또 힘이 나죠. 네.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여기서 화이팅 하시고 내일 다시 또.
네. 아, 그럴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지금 학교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2교시 가야 되나 <laughs> 잠깐 고민하고 있어요.
아끼고 사랑하자. 건배 속에 콘서트하우스 현의 밤은 깊어간다.
아싸! 근데 아끼고 사랑하자. 다 같이 아싸!
내가 하자 그랬어.
이른 시간부터 공연 준비로 분주한 조화현 단장. i-신포니에타의 학교 예술교육인 음악으로 얘기하자의 공연이 있기 때문이다. 음향 체크부터 전반적인 감독 역할은 물론 직접 연주까지 하는 조화현 단장. 모든 걸 꼼꼼하게 챙기느라 몸이 두 개라도 모자라 보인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학교 공연 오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오히려 기를 뺏기고 가는 게 아니고 아이들의 기를 받아갈 수 있어서 좋고요. 오늘처럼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정진성 선생님, 정수진 선생님 같은 성악가 선생님들하고 같이 오면은 리허설 할 때부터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오늘은 공연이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행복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뭐 화이팅이나 뭐 이런 건 안 하세요?
왠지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 조화현 단장. 단장님 화이팅입니다. 엘가의 사랑의 인사를 시작으로 음악으로 얘기하자 올해 첫 공연이 열렸다.
이런 앙상블을 이끌어가는 데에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네, 굉장히 리더십도 있으시고 또 인천에서는 그 앙상블을 자리 잡게 하신 정말 놀라운 분이시라는 거를 공연을 매 순간 할 때마다 많이 느낍니다. 네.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아니, 익숙한 이 곡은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의 지금 이 순간이 아닌가.
이 순간, 지금
테너 정진성의 울림 깊은 소리에 인천 정보고등학교 학생들도 푹 빠진 듯하다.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젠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그래서 그렇게 단원들을 뽑고 같이 공연을 하고 이러는 과정들이 제일, 제일 힘들고, 그리고 시립처럼 저희가 아주 어느 정도 생활할 수 있는 페이가 지급되지 않잖아요. 기본급에 공연이 있을 때 공연 수당이 지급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직도 저희 단원들은 비정규직 형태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착되기는 아직도 멀고 힘든 것 같지만 아무튼 10년을 끌어왔어요. 네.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일단 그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연주를 하고 제가 무대에 서고 관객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굉장히 큰 힘이기도 하고, 또 관객들이 쳐주는 박수, 그다음에 잘한다는 얘기만 듣지는 않잖아요. 잘한다는 얘기도 듣고 못한다는 얘기도 듣는데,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신년을 유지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여기요, 소리 질러!
이어서 아이신포니에타만의 색다른 무대, 바로 관객과 함께하는 공연이다. 무대로 올라온 학생들은 쑥스러워 어쩔 줄 모르지만 관람하는 학생들의 반응이 뜨거운 걸 보니 이번 공연도 역시 대성공.
인천에 음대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음대를 만들 수는 없고, 작은 그 아이들이 언제든지 와서 음악을 하고 같이 오케스트라 하고 합주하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뛰어놀 수 있는 음악의 장, 그런 작은 음악 학교를 만들고 싶은 꿈이 있어요. 네.
문화의 불모지라는 인천에서 시작한 클래식 대중화의 꿈. 인천의 구도심, 동인천에 자리 잡은 복합 문화공간 콘서트하우스 현. 자신에게 주어진 수많은 역할 속에서 끊임없이 전진하는 진정한 팔방미인 조화현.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해본다.